아, 이번에 그 모장에서 일 점 이십 점 오 업데이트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주 업데이트가 무엇이냐? 늑대 종류가 추가가 됐거든요. 마인크래프트가 몇 년이지? 십 년 동안인가? 계속 이 흰색 늑대로 기본 그걸 유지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새로운 늑대가 생겼더라고요. 지역마다 나오는 늑대 종류가 다르게 패치가 돼가지고 오늘 모든 늑대들을 다 모아볼 거예요. 아유, 어, 아무튼 하면 가보죠. 그래서 일단 모아야 되는 늑대가 총 여덟 종류예요.
Now, all over the country this month, thousands of people are going to summer camp, where they awake every morning and go to sleep every night to the strains of the bugle.
아, 이 흰 색깔 애들이 있으니까 얘는 제외하면은 일곱 종이 있는데 이 일곱 종들을 이제 제가 biome을 다 돌아다니면서 엄청나게 모아야 돼요.
So the Alemite Brigadiers thought it would be appropriate to play Bugle All Rag. Okay, boys.
아, 귀찮아. 자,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 찾을 애들은 무엇이냐? 여기 저 뒤에 바로 있거든요. 포레스트에서 뜨는 갈색 늑대, 걔네들부터 바로 잡을 거예요. 여기 좌표를 켜서 보면은 여기 biome이 이제 포레스트라고 뜨죠. 아, 이제 여기 나와야 되는데 얘가 어서 돌아다니다 보면 뜨겠지 뭐. 아유. 어, 여기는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아, 뭐, 뭐, 물, 물 안 흐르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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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용암 흐르는 거 있죠? 이게 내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청크가 지금 막 로딩 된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다 여기 주변으로 찾아보면 되겠다. 음. 왜 흰색이지? 잠시만, 나 버전이 안 맞나? 아닌데, 이십 점 오인데? 한번 교배해보자. 아, 그래, 그래. 교배하면은 그거로 나오니까 한 길들여서 교배해보자.
Now, all over the country this month, thousands of people are going to summer camp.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어? 왜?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잠시만, 왜지? 왜? 잠시만. 아니, 돼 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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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서 더 멀리 가야 된다고? 아니야, 그 말도 안 돼. Biome forest 맞잖아. 아니, 왜, 왜 안 떠? 여기서? 그냥 좀 더 멀리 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못 참지. 어, 얜 또 뭐야? 뭐 있어, 여기? 어, 깜짝아. 고민. 개구려. 오케이. 어, 숲 있다, 숲 있다. 한번 가보자. 아, 여, 여기서 안 뜨면 말이 안 돼. 왜? 아니, 어? Biome forest 맞잖아. 아, 잠시만. 다음, 아니, 다 다른 데 한번 가보자. 다른 데도 이러, 아니, 이러, 억가가 이렇게 나타난다고? 이게 원래는 새로 로딩을 한 곳에 오면은 업데이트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난, 난 왜 안 되냐고 그런데. 어? 아니, 뭐, 왜 버그가, 뭐, 뭔 버그지 이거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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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오케이. 내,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어. 아 어차피 이제 겉날개만 안 쓰면 얘네들이 저 계속 쫓아올 거거든요. 아 이제 딱 여기? 이 저기서 떴으니까 여기도 새로 들어오는 곳이겠지? 어? 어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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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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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애들이 바다 위에서도 티피를 하겠지? 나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는. 님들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어. 그렇다기엔 방송 킨지 얼마 안 됐다고요? 맞긴 해. 나 지금 방송 킨지 삼십 분밖에 안 됐어. 애들 배 타는 거 따라오겠지? 얘들아 와봐. 일정 거리 이상 멀어지면 얘들 스폰을 하는 거로 알고 있거든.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나한텐 끈이 있잖아. 오케이 가자. 아 몰라. 다음 다음 다음에 데리러 가자. 아유. 어 이거 뭐야? 아 아무것도 없네. 까비. 어 나 나 여기 온 기억이 있는데. 아 더 훨씬 더 가야 되네. 아 아마 이쪽으로 가면 얼음이 있을 거거든요. 자 이제 우린 저쪽으로 빠져야 돼요. 아 봐봐 봐봐. 로딩 느리잖아. 로딩이 이렇게 느리면은 제가 처음 오- 온 곳이거든요. 처음 온 곳인데 내가 찾는 biome이 없네. 이런. 어 여, 여기 소나무 지역인가? 아 근데 일반 타이가 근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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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파인 이 여기 이 pine taiga 이쪽에서는 검은색 늑대가 뜨거든요. 떠야 되는데? 왜 왜 왜 안 뜨지? Old growth pine taiga 아닌가 여기? 여기 spruce taiga고 여기는 pine taiga 맞잖아. 일단 spruce taiga부터 가자. 여기는 검은색 아니라 베이지색의 늑대가 있거든요. 아 설마. 에이 진짜로 이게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된다고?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뜨는 거면 진짜 갓겜이지. 이렇게 해서 뜬다? 마크 진짜 아우 이제 슬슬 뜰 때 되지 않았어요? 아니 뜰 때 된 거 같은데 나는. 저기 박스 있다 있다. 아 여우. 아니 여우 말고 늑대. 야 너 누구야? 개야? 아이 뭐야 저거. 여기 여기 가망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변종나무 지역이 오리지널 나무 지역 옆에 붙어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어 snowy taiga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Spine인가? Spruce pine 그 다음에 snowy. 세 개 다 있다 세 개 다 있다. 좋았어 좋았어. 어 뭐 뭐 뭐 뭐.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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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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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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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몇, 얘 몇 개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이제 파인 가서 두 마리 찾고 이제 snowy 가서 두 마리 또 찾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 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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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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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오케이. 너, 너, 그 다음에 너. 그 다음에 너까지. 좋았어. 마음에 들어. 이제 저기 snowy, snowy 지형 가가지고 두 마리 더 하면은 이제 타이가 관련된 애들은 다 한 거거든요. 어, 쟤 뭐야? 갑자기 많이 보이네. 뭐지? 나 몰카 하나? 여기가 이제 snowy taiga 여기서 뜨는 거 맞죠? 맞겠지? 어, 여, 뭐, 뭐였지? 아마 여기서 뜨는 애가 회색인가? 그랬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야, 여기서 안 뜨면 나 trial chamber 찾으려면 더 멀리 가야 돼 이제. 아니야, 여기서 떠야 돼. 안 뜨면 안 돼 이게. 아, 왜, 왜 안 보이지? 이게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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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왜 또 그거야? 야, 근데 강아지 여기 위에 안에 들어가죠? 오, 잠시만, 잠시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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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laughs> 들어가지네. 어, 늑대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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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다, 늑대다, 늑대다. 오케이, 한 번에. 아, 근데 얘는 약간 시베리안 허스키 같이 생겼다. 모티브가 그건가? 아니, 뭐 아쉬운 거지. 어, snowy tiger 했으니까 이제 산이 남았죠. Grove인가 grove인가 아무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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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어, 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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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얘들아, 친구 생겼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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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주변에 더 있냐 이거? 어, 예, 예, 건달기 뭐야 이거? 예, 주, 주변에 더 있어? 주변에, 주변에, 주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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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토끼고, 얘는 토끼고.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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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와봐, 와봐, 와봐. 얘들아, 이렇게 되면 하나, 둘, 네 마리 다 모았죠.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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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봐, 인원 체크하자. 돌아가네 있지. 업, 있, 엄, 있네. 아, 진짜. 아, 데리고 와야 되잖아. 아. 아니, 이쪽으로 오라고, 이쪽으로. 아우, 진짜 말귀 더럽게 안 들어요. 하여간. 누구 닮은 거냐 너는? 그다음에 이제 남은 애들 이제 사바나랑 badland인가? 아, 아, 그, 그건 저쪽으로 가자. 어, 사바나랑 badland 모두 사, 사막 주변에 어차피 사바나랑 badland 여기네. 여기 badland 맞다. 어, 잠시만요. 이게 제가 원래는 이거를 다 녹화를 할 생각이었거든요. 아, 근데 이 멍청한 놈이 중지를 눌러놓고 다시 녹화 재개를 안 켰어요. 그래서 그 일단 사정상 badland는 빼겠습니다. 어, 뭐야, 지금 그냥 녹화가 안 돼 있었네. 아, 그래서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면은 지금 사바나에 와서 사바나 개를 찾으려고 하는데 이게 마크가 entity 한정이 있어요. 그래서 를 계속 초기화하고 있는 겁니다. 오! 오! 야! 오케이. 내, 내 말이면 충분해. 아, 됐다. 아, 이제? 아, 집 가자 이제. 아.
그래. 야, 들어가. 어, 됐다, 됐다. 자, 이제 아르마딜로의 갑옷을 인가? 뭐, 뭐라고 하냐, 그거를. 몰라. 아무튼, 아르마딜로 뭐 어쩌고저쩌고 이제 그거만 얻고 이제 강아지 갑옷을 만들면 되는데, 붓 한 세트면 되겠지? 대충. 아르마딜로가 어디 있어? 기억이 났어요. 여기 있어요. 붓. 아, 붓 엄청 만들어야 되네. 오케이, 네 세트면 뭐 어떻게 되겠지? 어. 네 세트면 뭐, 음, 뭐 되겠지. 난, 난 모르겠다, 이제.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늑대 한 종류씩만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따라와. 다섯, 여섯, 일곱. 어? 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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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왜 일곱이야? 잠, 다, 내, 내가 숫자를 못 썼나? 어? 잠시만, 나, 나, 나 뭘 놓쳤지? Taiga, forest, snowy taiga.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덟, 여덟, 여덟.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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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씨, 갑옷 개별론데, 이거 그냥 입히니까? 이 갑옷 다시 회수 못하나, 이거? 아, 갑옷을 깨트리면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다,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얘, 얘가 forest, 얘가 forest겠지? 맞겠지, 뭐. Snowy tiger. 그 다음에, 어, snowy tiger. 얘, 얘, 얘가 snowy tiger고. 자, 너 노란색하고, 너, 너 주황색 해. 너 흰색깔, 너, 너 회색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완벽해. 뭐 더 할 게 있나, 여기서? 일 점 이십이 아르마딜로 추가되고, 늑대 추가되고, 더 할 게 있나, 여기서? 끝이지. 자, 오케이. 끝.